우리 계속해서 박수하며 주님을 높여드리며 나아가십시다. 거룩하신 전능의 주, 거룩하신 전능의 주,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 나의 평생 주님만을 사랑하며 따르리라. 찬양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리 귀하신 만왕의 왕 주님 앞에 엎드려 사랑하며 높이리. 찬양하며 경배하리 귀하신 만왕의 왕 주님 앞에 엎드려 사랑하며 높이 나의 일생을 나의 일생을 주만 위해 살리라. 아멘. 다시 한번 처음부터 거룩하신 전능의 주, 거룩하신 전능의 주, 전능의 주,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 나의 평생 나의 평생 주님만을 사랑하며 따르리라. 찬양하며 경배하리, 찬양하며 경배하리 귀하신 만왕의 왕 주님 앞에 엎드려 사랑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리, 찬양하며 경배하리 귀하신 만왕의 왕 주님 앞에 엎드려 사랑하며 높이 나의 일생을 주만 위해 살리라. 모든 주의 주, 모든 주의 주, 모든 왕의 왕, 전능하신 분, 만물의 주인, 주는 임마누엘 위대하신 분, 어린 양 되신 평화의 왕, 살아계신 주, 구원의 은혜 영원히 다스릴 창조의 근원자, 나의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나의 구원 메시아 친구 되신 분, 나의 일생을 주만 위해 살리라. 아멘. 오직 주의 주, 왕의 주의 주, 모든 왕의 왕, 전능하신 분, 만물의 주인, 주는 임마누엘 위대하신 어린 양 되신 우리의 평화의 왕, 살아계신 주 계신 주, 구원의 은혜 영원히 다스릴 창조의 근원자, 나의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나의 구원 메시아 친구, 나의 일생을 일생을 주만 위해 살리라. 아멘. 찬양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리 귀하신 만왕의 왕, 주님 앞에 엎드려 사랑하며 높이리. 찬양하며 경배하리 귀하신 만왕의 왕, 주님 앞에 엎드려 사랑하며 높이리. 나의 일생을 주만 위해 살리라. 나의 일생을 주만 위해 살리라. 나의 일생을 주만 위해, 나의 일생을 우오, 나의 일생을 주만 위해 살리라. 아멘. 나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나의 일생을, 나의 생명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도다. 천사들이 모여서 서로 찬양하여 외치니 그 소리는 성전에 가득하도다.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하실 수 있으면 두 손을 높이는 거룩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그 영광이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거룩 거룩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하나님의 영광이
그 영광이 온
아픔 많은 이 온 땅에 충만 충만
충만하시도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가운데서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음 한 주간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나가는 것이 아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 여섯 구절 되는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 함께 한 목소리로 여섯 구절을 같이 어, 말씀을 기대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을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또 큐티를 열심히 하면서 어, 잘 지내고 있나요? 여러분들에게 큐티책을 지난주에 다 나눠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지금 우리가 비록 신앙적으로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나누고 또 교제를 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큐티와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잘 지켜나가기를, 기도로 말씀으로 잘 지켜나가기를 그렇게 훈련하는 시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지난주처럼, 지지난주처럼 큐티책을 가지고 말씀을 한번 나눠볼 거예요. 큐티책으로 만나기, 듣기까지 함께 우리가 살펴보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같이 생각해 봅시다. 자, 만나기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카푸치노 커피는 차라리 거품이라고 합니다. 거품이 맛을 풍성하게 하지만 거품을 걷어낸 커피의 양이 너무 적을 때는 실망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 말하는 평가 중에 거품과 같은 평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카푸치노 커피 아세요? 저 뭐 카푸치노, 카페라떼 막 커피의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카푸치노는 이 거품, 거품이 아주 많은 커피, 우유에 이제 커피를 탄 건데 대부분이 이제 거품이에요. 그래서 거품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카푸치노를 마시는데, 어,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도 혹시나 어떤 거품 같은 부분이 있진 않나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너무 더 좋게 평가하거나 아니면 반대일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너무 내가 생-, 나의 어떤 나의 성격보다 더 나를 성격이 안 좋게 생각해. 아니면 좋게 생각해요. 이렇게, 어, 우리 삶, 우리의 성격에 대한 평가 가운데에서 거품과 같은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가끔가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 다른 친구들이랑 이렇게 친구들이랑 생활을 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한 일 년 일 년 한 살 한 살 더 먹어가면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게 있을 텐데, 다른 친구들이 나에 대해서 나의 어떤 거품, 나의 단점에 대-, 대해서 적나라하게, 아, 내, 내 성격이 그렇게 좋지는 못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을 때가 있거든요. 아, 나는 내가 생각했던 거는 나는 되게 다른 사람한테 잘 사준다고 생각했는데, 예를 들어서. 근데 다른 사람, 그 다른 친구들은 내가 되게 인색하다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어떤 거품이 있을 수 있는데요, 나의 성격에도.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될 때 나의 단점들을 더 적나라하게 거품이 걷어지고 나의 본질을 깨닫게 됐을 때 상당히 마음 가운데 슬퍼지고 또 절망이 오기도 합니다. 어, 이 성격인, 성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근데, 어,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나의 거품이 걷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함께 같이 생각해 봅시다. 자, 듣기 일 번 문제입니다. 요셉이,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해칠 계획을 세우며 요셉에게 붙인 별명은 무엇인가요? 자, 여러분 십구 절에 보니까 이 요셉에게 붙인 별명 꿈꾸는 자, 꿈꾸는 자, Dreamer, Dreamer. 형들이 이 요셉이 어떤 꿈을 꿨어요? 형들이, 형들과 자기 부모님이 자, 자신의 곡식단에 인사하는 꿈을 꿨고, 그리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자신에게 별, 어, 절을 하는 그러한 꿈을 꾸었죠. 근데 이 꿈꾸는 자라는 말이 여러분, 어, 좋은 긍정적인 의미로 형들이 말했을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죠? 뭔가 조롱하고, 어, 비웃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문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요셉의 꿈을 시기한 형제들이 세운 계획과 그 목적은 무엇이었나요? 큰형이었던 르우벤이 세운 다른 계획은 무엇이었나요? 자, 요셉의 형들이 세웠던 계획은 요셉을 죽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덩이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악한 짐승들이 먹어버리라고, 잡아먹어버리라고 그렇게 하는 거였는데, 어, 그 목적은 무엇이었냐면 요셉의 꿈이 처참하게 짓밟혀지는 것을 직접 보려고 했던 것이죠. 아주 사악하죠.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계획들을 세웠고요. 그러나 그 르우벤, 형 르우벤은 좀 다른 계획을 합니다. 요셉을 다른 형제들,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형제들의 손에서 구원하려고 했던 착한 성품의 형이었던 것 같아요. 다시 아버지에게 돌려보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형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 구덩이에 넣었던 요셉을 다시 끌어서 지나가고 있었던 미디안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어요. 종으로, 노예로 팔아버린 것이죠. 그래서 요셉의 생명은 삼 번 문제를 지금 제가 자연스럽게 넘어갔는데요.
빈 구덩이에 던져지고 채색 옷은 벗겨져 버리고 그 다음에 요셉의 생명은 어떻게 되었나요? 라고 질문이 되어 있는데요. 미디안 사람 상인들에게 팔려서 애굽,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집트로 팔려가게 됩니다. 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묻기와 동행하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뭐 목장 선생님께, 목장 선생님께 꼭 사진 찍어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말씀의 메시지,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도대체 우리에게 왜 주셨을까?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꿈꾸는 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같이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자, 여러분, 꿈꾸는 자라는 이 요셉의 별명이 저는 어떻게 읽혔냐면 꿈꾸는 자가 아니라 꿈이나 꾸는 자라고 저는 읽혔습니다. 어, 요셉의 인생의 겉모습은 참 화려해 보였어요. 거품이 많이 껴있어요. 아버지가 누구를 가장 사랑했어요? 요셉을 가장 사랑했죠. 그러나 그의 인생은 사실은 질그릇과도 같고, 여러분 질그릇 아세요? 완전, 어, 아무것도 칠해져 있지 않고, 어, 그냥 흙으로 빚어진 그냥, 그냥 뭐 화려하지 않은 그런 상태. 너무 깨지기도 쉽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요셉의, 요셉이 오늘 말씀 본문에 보면은 채색 옷이 벗겨졌다, 채색 옷을 벗었다고 했는데요. 채색 옷은 요셉의 겉모습, 그 화려한 겉모습을 상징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채색 옷이 여러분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단순히 아름다운 옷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채색 옷은, 채색 옷은 상속권, 상속권을 의미해요. 열한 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이 이 상속권을 물려받는다고 생각했을 때 이 어렸던 이 요셉이 얼마나 마음이 사실 한편으로 교만해졌겠어요. 되게 마음이 들떠 있었겠어요. 그런데 이 모든 거품들이 다 걷어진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러분들이 한두 번쯤 들어봤었던 이 요셉이 하마터면 죽을 뻔했던 이 사건을 통해서 말입니다. 완전히 이 요셉이 자신에 대해서, 자신의 부족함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을 거예요. 형들이 자신을 팔아버리려고 했을 때, 아, 내가 형들에게 더 잘했어야 했는데, 내가 형들의 시기 질투를 사지 않게 잘했어야 했는데, 자신의 부족함을 처절하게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혹시나 이렇게 이러한 채색 옷을 입고 나 자신에 대해서 되게 과대평가하고, 나, 아니면 나의 신앙에 대해서, 나의 성격에 대해서 무엇이든지 거품이 껴, 껴서 나를 평가하진 않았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이 채색 옷을 가능하면 빠르게 빨리 벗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오랫동안 수십 년간 이 채색 옷을 입고 살아왔다고 생각해요. 상속받는 건 맞고, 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 맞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도 맞는데요. 그런데 스스로 예수님 믿는 것을 어떤 벼슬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혹시나 행동해오지 않았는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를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 믿는 자가 아니라 예수나 믿는 자라고 그렇게 우리를 평가하지 않았나.
어, 우리가 좀 사, 사회적으로 좀 비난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혹시나 우리 부분에서, 우리의 모습 가운데, 기독교인들의 모습 가운데 거품이 많이 껴있었던, 채색 옷을 너무 벗지 않고 채색 옷을 입고 있었던 그런 과대평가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은지 생각을 우리 모두가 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요셉의 인생을 통틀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셉이 오늘 구덩이에 빠지고 다시 건져내져서 애굽에 팔려간 이 사건이 요셉의 인생에서 과연 나쁜 일이었을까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 힘들고 어려운 절망적인 상황을 겪고 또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이것이 과연 나쁜 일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 해보자는 겁니다. 요셉의 인생을 통틀어서 봤을 때 요셉이 구덩이에 빠졌던 일들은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려내시기 위한 그러한 어, 배경으로 또 작용을 했습니다. 아주 하나님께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해 애굽으로 이 요셉을 불려 가신 거예요. 그 당시에는 힘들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은 이래야 되는 것입니다. 어때야 되냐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구덩이에 빠뜨려서는 안 되고요. 우리가 나 자신이 구덩이에 빠지고 또 다른 사람의 채색 옷을 벗겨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채색 옷을 벗고 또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려내는 일에 우리 신자들이 노력을 하고 고민을 해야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다른 사람들의 채색 옷을 벗겨내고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위기에, 위험에, 생명의 위협에 빠뜨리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구덩이에 갇힌 것 같고 또 애굽에 팔려가는 것과 같은 그러한 방황, 방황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 그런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우리 신자들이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또 비난을 받는 이 고난이 결코 끝이 아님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수많은 민족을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입고 있었던 채색 옷을 벗어던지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우리가 서 있는 곳, 세상에서, 요셉에게는 애굽, 애굽에서 시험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깨어서 그리고 이웃을 윤택하게 할 수 있도록, 윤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렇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창세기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주님, 우리가 한 주간 이 창세기 말씀을 잘 묵상하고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함께 같이 묵상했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에 교만한 부분이 있었다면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우리의 채색 옷을 벗어던지고 다른 이들을 구덩이에 넣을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구덩이에 들어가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기 위하여 힘듦과 어려움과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든 중고등부, 성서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 모두의 건강을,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